안녕하세요, 찜망입니다. 오늘은 이제 유진님께서 제작랜박도 맡기시고 이제 개별 구매도 해주신 거 어, 그거 구성 영상 보여드릴 건데 어, 실시간에서 개별 판매 구매하신 분들은 따로 구성 영상을 안 찍어드리고 유진님은 제작랜박을 따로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찍어드리는 점이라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제 제작랜박을 신청해 주셨는데 총 사천 원을 맡겨주셨는데 어... 만 팔천 원 구성을 해드렸어요. 원가보다, 그러니까 배를 더 해드렸어요. 원가보다 더 들어갔습니다. 소개시켜드릴게요. 제출처로 두 세트씩 구성을 했어요. 엄청 예쁩니다. 제출처. 실물 받아보시면 엄청 예쁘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왜 이렇게 다 미끄러지나. 이거는 블루 정국, 블루 스카이 정국. 아, 원래 편하게 <laughs> 불러주세요. 유진님이 항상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다가 이제 처음으로 저에게 구매를 아마 처음으로 해주신 걸 거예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따로 개별 판매 때 구매하신 게 일단 핀버튼, 꾹토리님 출처 핀버튼 하나 구매하셨, 하나? 구매하셨고, 어, 따로 또 제 출처 포토카드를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하트도 무송, 이거는 은어설님, 애정님 공동 출처, 이건 제 출처 포티, 그리고 이거는 인왕님 출처 두 세트, 이것도 인왕님 출처 한 세트 요렇게 들어갔습니다. 어머, 어머. 포토카드는 이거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 개별 판매 때 또 구매를 해주셨고, 그리고 판스는 제 출처들 구매를 해주셨어요. 이게 제 출처들 중에 나라님 판스가 진짜 예뻐요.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요렇게 총 합해서 반택으로 하셔가지고 사천 원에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사천 원, 오천 원, 육천 원, 육천오백 원에 어? 왜 육천오백 원일까요? 짝수일 텐데? 잠깐만요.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사천 원, 오천 원, 육천 원, 육천오백 원이지 왜? 제가 바본가요? 잠깐만요.
저번에 우포 칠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<laughs> 어쨌든 어찌 되었든 <laughs> 이제 원래 우포 칠천 원으로만 구매를, 아 원래 이거 없었나? 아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제 아무튼 이렇게 구성이 됐고, 어, 아마 이렇게 해서 우포 칠천 원으로 구매를 하셨다가 사천 원을 추가하셔 하셔서 원래 만 천 원 입금을 해주셨는데 어, 천 원 더 입금해서 반택으로 바꿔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.